오늘 이거 해야 되는데, 아, 아직까지도 hollow block이 안 오면 어쩌자는 거요. 아, 참 진짜 참 속 시킨다, 속 시겨. No drop water? Inside drop water와 no drop water. 아, 가만 있어 봐봐. 잠깐 기다려. 여기가 지본이구나. 그래, 지금 그 란상은 이제 전해준 거지?
Yes, sir.
란상은 전해준 거고. 그러면 지본 내 아무도 없다는 얘기네. 아빠, 엄마가. Wala nang father, mother. 지본.
They're in hospital.
아, also 그 저기 저 누구야? 아, auntie. Auntie and also 저기 다 거기 갔구나.
Yes, sir.
병원 갔구나. 그 집에 갖다 놔. 집에 you keep your house.
Uy na, ang lansa nga, kay gamito na pa sa imong balay, ha?
저기 uncle 요거 가져가. 이거 bring.
Ihatag sa imong uncle.
예. 예. 그거 잘 갖다 놔요. 못이에요, 못. 예. Last night she sleep here. That time is drop water or not?
Nay, gabi, pagtuog mo gabi, nagtuwa. Wala.
몰라? 그래. 잘 됐네. 그래. 확인해 봐야지. <laughs> 확인해 보고 여기 보카시를 해야 될지 안 해야 될지를 확인해야 되니까. 예, 이상 없어요? No problem?
No problem.
예. 예. 아니, hollow block 와야 돼. 지금, 아, 미치겠어. 여기가, 예, 이건 제 안경이고요. 여기가 어디냐면은 제 사무실이 아닙니다. Hollow block 하는 데입니다. Hollow block. Hollow block 하는데, 월요일 날 달래도 안 줘. 화요일 날 달래도 안 줘. 예, 수요일 날입니다. 오늘 아침. 아, 정말 화딱지가 나서 못 해먹겠네, 진짜. 그래서, 아니, 그 80장을 좀 빨리 좀 갖다 줘야지 작업을 할 텐데, 이 작업자들이 지금 계속 작업비는 들어가는데 이거 어떡할 거냐고 그렇게 얘기를 했더니만은 원래 스케줄이 오늘이랍니다. 그래, 오늘 몇 시냐 그랬더니만은 저 차가 나가고 난 다음에 다음 차로 우리 걸 배달해 준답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럼 다음 차 나가는 걸 보고 우리가 가겠다고 지금 여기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참 정말 미치겠어요.
뭐라고 얘기하냐면요, 정인아 그러면 차를 대절을 해갖고 오랍니다. 차를. 그래서 아니 기다리겠다 그랬더니만은 배달에 불만이 있으면은 돈을 함부로 주겠답니다. 여적 기다려 가지고 9일을 기다려 가지고 9일을 기다렸는데 함부로 해주겠답니다. 나 이런, 아우, 진짜 속 부글부글 끓네요. 참. 봐봐, 기다리지 않고는 꼬라지도 안 돼. 이래가지고 저 차, 저 사람들 타고 같이 가. 같이 가자고. That car and then our car is 같이 together now. 아니 그러니까 저 차를 타라고. You ride that car.
Yes, sir, I will ride that.
그러지 않고는 도대체 못 믿겠어. 아우 진짜 혈압 터져서 못 해먹겠어. High blood, become high blood. 야, 이게 뭐 하는 짓거리야. 이놈의 집 80장 때문에 참, 이런 집을 갖다가 5인치를 거래하려고. 아유, 안에 이렇게 신용 없는 집하고는 거래를 하면 안 돼. 이거 제명에 못 살겠어. 아, 여기 material shop은 엄청나게 비싸고요. 아, 지금 저 앞에 delivery 차량이 가고 있습니다. 아, hollow block 참. 지금 이 시기가 지나가면은 이제 좀 공급이 원활해질 겁니다. 지금 뭐, 예, 곧 조만간 안정되겠죠. 예. 일꾼들이 오늘 자재가 안 들어왔다고 일을 못하게 하고 또 뭐 한다고 뭐 일 못하게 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일꾼들을 가급적이면은 잘 하려고 하는데, 아, 또 앞에 저기 저 초상집이 있는가 봅니다. 앞에 보니까는 그 누가, 예, 돌아가셨는지, 예, 또 이 길거리가 이렇게 또, 예, 꽉 막혔네요. 우리는 여기서 바로 우회전 할 거니까 다행입니다. 안 그러면은 저걸 추월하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예, 저렇게 앞에 보면은 이제 그 장례 행렬이죠, 그죠? 저렇게, 예. 무슨 퍼레이드 하듯이 저렇게 갑니다. 옛날에 우리나라도 그랬죠, 그죠? 예. 참. 여기는 소비자가 왕이 아니에요. 소비자가 봉인 나라입니다, 봉. 그런데 이 서민들끼리의 장사에서는 그냥 뭐 한국이나 거의 비슷합니다. 팔아봐야 용돈 정도고, 예, 이런 장사가 돈을 못 벌어요. 이렇게 해놔도. 예, 그냥 단순히 먹고 살기 위해서 저렇게 그냥 장사를 하는 거죠. 그런데 뭐 먹고 살기도 힘들 정도의 수입이 나오는 거고, 아무래도 조금 큰 사업들이 함부로 시작하기 힘든 사업들이 돈이 되는데, 예, 지금 이런 특수한 경기를 맞이해서 아주 자재상들이 요즘 뭐 신났습니다. 그래서 가서, 예, 이렇게 졸라 가지고 자재를 먼저 배달을 시켜야 되는, 참, 그것도 9일이나 기다려서요. 예. 정문을 통과해야 됩니다. 이 정문을 통과할 때 통관비를 또 내야 됩니다. 통관비를 또 내야 되니까는, 예, 저쪽에서 이제 D차한테 통관비를 받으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네요. 그죠? 자, 통관비 50페소를 내고, 참, 이 서민 이런 urban poor 지역에 살면은요, 모든 그 비용이, 일반 지역에 사는 것보다 더 힘들어요. 뭐든지 전기라든가 물 공급도 제일 늦고, 또 생필품도 항상 더 돈을 내야지만은 됩니다.
거기에다 또 이렇게 통관비까지도 <laughs> 있습니다. 예. 아, 이 지역을 이렇게 지나갈 때마다 50페소씩 내는가 봅니다. 아, 일반 사람은 아니고요. 저렇게 자재가 들어올 때 통관비를 받는 것 같아요. <laughs> 마스크. <laughs> 예. 정말 더럽고 치사하게 이 자재를 받는 것 같아요. 지금. 네가, 니콜, 나와 있었어. 저기, 니뉴한테 얘기해. Today, 어디 갔어, 왜?
Ninyo not there, sir. Ninyo go to Mama Mary also, sir.
Why?
Checking.
아니, 내가 I told him, 아까 오라고 I told, 어? 알고 되었는데 왜 또 checking을, double checking을 해? 하, 하여튼 여기, 저기, 니노하고 랜돈한테 얘기해. 오늘 중으로 끝내라고, 이거. 할머니. <laughs> 아, 힘들어요, 힘들어. 이놈 할로블록 때문에 지금 이거.
Basa pa man gani.
안녕. 예, 옛날 그 집터에다가 바닥에 돼 있는 데다가 이렇게 집을 급조했네. 안녕. 니키. 니카. 니는 누구야? <laughs> 아이고, 왜 이래, 왜 이래. 안녕. 안녕. 네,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이 집의 주인공은 누구냐면은, 어디가, 여기 있네. <laughs> 어디 갔나 했더니 여기 있네. Hello.
Tara dire ay.
자, 여기도 이렇게,
Tara ya.
이게 룸피아하고 뭐 소세지하고,
Please, sir.
예, 핫도그인가 뭔지 뭐, 하여튼 이렇게 해서 판매하네요.
25.
이렇게 남편하고 같이, your husband, 이렇게 해서 장사를 하고 있네요. 이 장사하는데도 이렇게 처마를 해놔. 어휴, sorry.
Yes, B. Last year, B, thank you.
Nari na puro gimbe.
Customer. <laughs>
A cute hotdog. Ka cute.
저기 타이레놀, you tell to them. Anyway, you doing today, finish 시켜 이제. Finish.
Nagdala sa pagdugog ko
아, 아침부터 또 이 참 일이 꼬일라 그러는지 몰라도 타이어가 또 빵꾸 났네요. 아이, 맨 그런 현장으로 또 댕겼더니 umbrella nail이 또 박혔네요. 아주 착한 청년들이네. <laughs> 착한 청년들이에요. 고마워. 리아. 여기 있었어? Hello. 자, 리안, 저기, 아빠는 저기서 일하고 있고. 다시 한번 재봐.
Okay na, okay sir.
Measure 해봐, measure.
I have picture here, sir.
<laughs> 됐어. 아이, 따마, 따마. 예, 할머니, 예. 할머니, 저기, 이거, 예. 리노, he's working now there. 이거 누가 받을래? 그러면 보니파쇼가 이거 저기, 저, 리노, this one.
Bonifacio.
들라나, 씨. 들라나.
Ah. Dala, sir.
다 들라나, 다.
Ah. Hala, hala.
예. <laughs> 얘가 들고 가. 빨리 들고 가.
Very good ka.
들어가.
Tasulod ko. Nakasulod. Kada ko po na mo slipper, oy.
아이고, 그 신발 벗는데 1시간 걸린다. <laughs>
Sigurado gata.
자기 거라고 저렇게 들고 가는 거야? 잠깐만 아저씨 줘봐. 아저씨 줘. 아저씨가 안 먹을게, 걱정하지 마. 여기다 얹어놓고, 밀크 2.4kg, 한 개 하고, 예, 이거는 일반 noodle이라 pancit입니다. Pancit. 조금 일반 noodle은 50, 이거는 60이에요. 한 봉에. 예, 그 다음에 캔은 이렇게 그냥 25개 맞췄습니다. 그리고 쌀 하나 하고 두 개, 하나 더 있어요. Isa pa. 예.
예, 여기가 그 노블레스님이 지어주신 집이죠. 이게 노블레스님이. 그리고 이번 태풍에 막 그 망가졌었는데 수리를 다 했습니다. 바로 수리했습니다. 이 집은. 예. 자, 이렇게 해서요. 파주 삼촌님이 보내주신 겁니다. 이렇게 해서 보내주신 거예요. 그리고 우리 저기 어디 있어?
Balay na.
리안. 그 hello. 리안의, 아니 저 리안이 아니라 리노의 첫 번째 딸. 그 다음에 아까 전에 누가 number 2인가? 제가 number 2.
Number 2, sir.
Number 3 어디 있어? Number 3.
Number 3.
Number 3 이렇게 3남매가 이렇게 살고 있어요. 아빠랑 같이. 근데 리노는 현재 그 저쪽에서 작업을 하고 있죠. 리노는 요즘 계속 일을 열심히 하려 그럽니다. 자기가 본인이 자꾸 일을 시켜달라고 해요. 그래서 일하고 있는데 애들이 이제 엄마가 없죠. 그죠? 그런데 새 엄마를 구하려 그래도 애들이 막 울어요. 새 엄마만 얘기만 하면 막 울어가지고, 뭐 어떻게 새 엄마를 구할 때 구하더라도 먼저 애들하고 친해진 다음에 자연스럽게 같이 사는 그런 형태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엄마가 없다 보니까 지난번에 리안이 저 빨래 했었지, 저 laundry 쪽에서 <laughs> 그때 아저씨가 비디오 찍었지 너. 예, 이렇게 노블레스님이 지어주신 집입니다. 이 집에서 잘 살고 있습니다. 이 보니파쇼가 그 리노의 형이에요. 리노의 형. 그 저거 물건 넣고 그리고도 한 300페소가 남으니까는 여기 아가들한테 each one 100 용돈. 근데 얘들 용돈 관리 잘 할 수 있겠지. 할머니가 계시니까 줘도 되겠지 뭐. Each 100. 예, 파주 삼촌님이 주시는 겁니다. 자, 너네들 깎아서 먹어.
응.
그 100가.
아.
<laughs>
아.
그래. 아이고, 리아는 다 컸어요. 리아는. <laughs> 이거 쓱 들어가라.
Uy, uy, diri sa
<laughs> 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가. 여기, 이거 돈 잘 관리해야 된다. 아빠 올 때까지. 아빠, when Rino come back home, you keep well that money.
O, day, taguin na day ha. Para ikabot ni Papa nimo ha. Tag yung Papa niyo ha.
조금만 사 먹어야 돼.
Kahit pait mo bait baboy.
<laughs> 이거를, 야, 이걸 내가 사진을 보여줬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떡하자는 거야. 아유, 나 진짜 미치겠다, 아주 그냥. 그래, 시멘트가 총 6포를 해놨는데 지금 이래가지고도 모자린다고 그러니. 그래서 가급적이면은 저 커버 덮을 때 까오이 넣고 저거 넣고 가급적이면 이 돌을 많이 써. 돌을 갖다가 저 밖에 나가서 라이브 하느라고 고생했어. 그래 저기 자, 스타님이 스타
Tanim.
저기 밤하늘에 떠 있는 스타님이 고생했다고 저기 격려금 보내주셨으니까는 그냥 감사합니다 하고 받으면 돼.
감사합니다.
자, 수고했어. 그리고 참 로즈아는, 잠깐만. 로즈아는 전에 그 birthday, 망고님 birthday 그 생일상 차렸다고 생일상 값을 어마무시하게 보내주셨어. 그 February 12 잊지 말고 one more time 해. 봐. 얼마? Pila?
10,000, sir.
아이, counting 했어? 아이, 저기. Is right? Pila?
10,000.
맞지? 망고님이 주시는 거야.
Okay, sir. 감사합니다.
Ay, sardinas. Daw. Linya na daw.
Johnny, Johnny, Johnny.
Ah, smile na dyan nila. <laughs> Grabe. Sikat na yun.
Ay, atay ni Moron.
Agaw.
그래.
Dong, ato rito dong. Dong, dong, ato rito ah. Ayaw mo doli dai. Dai, ay doli dai. Dai. Ito mo to.
Oy. Odong, linya na dong.